안녕하십니까. 만나서 반갑습니다. 새봄다육입니다. 지금 보는 요 아이는 엘리자베스 대품입니다. 오늘은 요 아이부터 보면서 시작할까 합니다. 요 아이 보신 대로 이렇게 색감 좋고 너무 멋진 아이입니다. 완벽한 아이죠. 금도 좋지만 복륜으로 감싸고 있고요. 환상적입니다. 색감이라든가 수형이라든가 너무 좋습니다. 엘리자베스 대품입니다. 와, 정말로 멋지네요. 아름답게 그지없습니다. 잘 생겼죠? 오늘 영상에도 가성비 좋은 아이들 많이 준비했습니다. 끝까지 꼭 보시고 예쁜 아이들 데려가시기 바랍니다. 판매 영상으로 이동하겠습니다. 오늘 첫 번째는 13번 콩마리아 요아입니다. 요 아이도 보면은 금 발현은 너무 좋습니다. 전 입장 보신 대로 보면은 요 아이 생을 하나 이렇게 반듯한 얼굴 하나 있죠. 그리고 밑에 보면은 뽀글이 이렇게 또 여러 개 나오고 있습니다. 참고해서 봐주시고요. 요쪽에는 철화죠. 이렇게 잘생긴 아이입니다. 가성비 너무 좋은 아이입니다. 청수고요. 콩마리아 필요하신 분 문자 주세요. 이 아이 전체 사이즈를 보면은 8.5cm입니다. 13번 콩마리아 만원에 드리겠습니다. 두 번째 아이는 아메스트로 금입니다. 14번이고요. 요 아이입니다. 요 아이도 전체 입장 금은 좋고요. 반듯한 수형 가지고 있네요. 입장은 한엽이죠. 보면은 복륜으로 감싸고 있고요. 너무 좋습니다. 청수도 좋고요. 아메스트로 필요하신 분 이 아이 저렴하게 품어가시기 바랍니다. 너무 좋습니다. 강추드립니다. 이 아이 뿌리 탄탄하게 고정되어 있고요. 크기를 보면은 7.5cm입니다. 14번 아메스트로 금 2만원에 드리겠습니다. 이번 아이도 아메스트로 금입니다. 15번이고요. 이 아이도 보면은 금과 녹 비율도 환상적입니다. 색감 좋고 수형 좋고요. 잘생긴 아이입니다. 생장계 보면은 이렇게 색감 너무 좋죠. 청수도 좋습니다.
이 아이도 예 보면은 뿌리는 내려져 있습니다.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. 이 아이 사이즈를 보면은 8.5cm네요. 15번 아메스트로 가격 동일하게 2만원에 드리겠습니다. 이번 아이도 아메스트로입니다. 16번이고요. 이 아이입니다. 이 아이도 보신 대로 이렇게 금과 녹 비율도 좋습니다. 색감 너무 좋죠. 수형도 좋고 이 아이도 완전 한엽입니다. 도톰한 잎성 건강하게 성장하고 있고요. 뿌리까지 탄탄하게 고정되어 있습니다. 아메스트로입니다. 옆 아이 때문에 이렇게 볼게요. 전체 사이즈가 8cm가 좀 넘네요. 16번 아메스트로 4만원에 드리겠습니다. 요 아이는 마릴린금입니다. 17번이고요. 요 아이도 금은 최상급에도 과언 아닙니다. 금 좋고 수형 좋습니다. 마릴린입니다. 저렴하게 데려가시기 바랍니다. 다만 요 아이는 실뿌리 지금 많이 난 상태입니다. 참고해서 봐주시고요. 요 아이 사이즈를 보면은 7cm네요. 17번 마릴린금 4만원에 드리겠습니다. 이번에 보는 요 아이는 실버 레오파드 군생입니다. 18번이고요. 사두입니다. 보세요. 앞에 요 아이 보면은 금도 좋지만 이렇게 반듯한 얼굴이죠. 한엽이고요. 두 번째 아이 요 뒤쪽에 있습니다. 보이시죠? 너무 예쁩니다. 세 번째는 보면은 밑에 보이시죠? 이렇게 세 번째 아이입니다. 네 번째 아이 반대로 가겠습니다. 제일 작습니다. 쪼꼬미로 이렇게 크고 있죠. 이렇게 사두입니다. 실버 레오파드 필요하신 분 요 아이 놓치시면 안됩니다. 가성비가 너무 좋습니다. 강추드립니다. 번식해보면 좋을 것 같네요. 요 아이 하나만 볼게요. 사이즈를 보면은 요 아이는 4.5cm가 좀 넘네요. 끝에서 끝까지 부분까지 보면은 5cm를 보시면 되겠습니다. 18번 실버 레오파드 군생 사두 착한 가격 만원에 드리겠습니다. 이번에 보는 요 아이는 에보니 금입니다. 19번입니다. 황금 에보니입니다. 요 아이 보신 대로 수형 너무 좋고 사이즈 좋습니다. 환상적이죠? 완벽한 아이입니다. 청수입니다. 에보니입니다. 필요하신 분 얼른 문자 주세요. 예뿌리 잘 내려져 있습니다. 가성비 너무 좋은 아이입니다. 이 아이도 한번 볼게요. 요 아이 보면은 10cm입니다. 보신 대로 19번 에보니금 3만원에 드리겠습니다. 지금 보는 요 아이는 파라다이스 금입니다. 20번입니다. 요 아이도 보신 대로 금은 좋죠. 금 발현은 완벽하고요. 반듯한 수형 가지고 있습니다. 요 아이도 보면은 라인으로 보면은 핑크빛 복륜으로 이렇게 감싸고 있네요. 물이 잘 들은 아이입니다. 옆모습이고요. 파라다이스입니다. 요 아이 뿌리 보면은 내려져 있네요. 사이즈를 보면은 7cm입니다. 20번 파라다이스 2만원에 드리겠습니다. 지금 요 아이는 경산 마리아입니다. 21번입니다. 요 아이입니다. 요 아이도 보면은 예, 금 발현은 정말 좋습니다. 사이즈도 좋고 수형도 좋고, 다만 요 부분에, 이쪽 부분에 보면은 녹이 조금 강한 면은 있습니다. 요 부분 참고해서 봐주시고요. 수형도 좋고 너무 좋습니다. 청수도 좋죠. 너무 좋습니다. 경산 마리아입니다. 요 아이 뿌리도 탄탄하게 고정되어 있고요. 전체 사이즈를 보면은 11.5cm입니다. 21번 경산마리아 가격은 동일하게 2만원에 드리겠습니다. 이번에는 22번 골드 에보니 금입니다. 요 아이입니다. 요 아이는 이렇게 색감 좋고 금 좋죠. 전 입장 금 발현은 너무 좋습니다. 골드입니다. 와, 정말 좋네요. 크기도 좋고 완전 대품입니다. 이 아이는 골드 에보니입니다. 요 아이 사이즈 한번 볼까요? 완전 대품입니다. 보세요. 15cm가 모자라니까 한 18 정도, 18, 9 정도 되겠네요. 골드 에보니입니다. 완벽한 금이고요. 뒤쪽에는 예, 에보니입니다만 요 아이는 무지 쪽에 가깝습니다. 보신 대로 요 아이도 사이즈를 보면은 13cm입니다. 요 아이가 뒤에 하나 있고요. 요 아이는 원종 몰개인 무지입니다. 보세요. 원종 몰개인 무지. 요 아이도 보면은 예, 수형 좋고 너무 좋습니다. 요 아이도 사이즈를 보면은 10cm 정도 됩니다. 요 아이는 마리아입니다. 무지입니다. 요 아이도 9cm네요. 이렇게 완벽한 골드 에보니 하나 있고요. 원종 몰개인 무지 골드 에보니 무지, 이 아이는 마리아 무지입니다. 이렇게 분에 있는 아 전체 다 드리겠습니다. 네 아이 다 뿌린 좋고요. 22번 골드 에보니 가격 10만원에 드리겠습니다. 이번에 보고 있는 요 예쁜 아이는 킹레드입니다. 23번 되겠습니다. 요 아이도 항공에서 보고 있습니다만은 금발에는 정말 최상급이라도 과언이 아니죠. 금 너무 좋습니다. 반듯한 수형 가지고 있고요. 잘생긴 얼굴입니다. 청수고요. 다만 요 아이는 현재 뿌리가 없습니다. 참고해서 봐주시고요. 뒤쪽 한번 보여드릴게요. 살짝 들어볼게요. 이렇게 아주 뿌리 없죠. 킹레드입니다. 요 아이 사이즈 한번 볼게요. 사이즈를 보면은 정확하게 6cm입니다. 23번 킹레드 11만원에 드리겠습니다. 요 아이는 24번 보석입니다. 요 아이 색감 한번 보세요. 환상적입니다. 금과 녹 비율도 좋고 화사한 금 너무 좋습니다. 수형도 좋지만 사이즈도 상당히 좋은 아이죠. 얼굴 잘생긴 아이입니다. 보석입니다. 옆모습이고요. 깔끔하게 생겼습니다. 필요하신 분, 보석 필요하신 분 놓치지 마시고 문자 주세요. 이 아이 전체 사이즈 한번 볼게요. 뿌리 내려져 있고요. 이렇게 보면은 12.5cm입니다. 24번 보석 마리아 7만원에 드리겠습니다. 지금 보는 요 아이는 독도입니다. 25번이고요. 요 아이가 오늘 또 마지막 아이가 되겠습니다. 요 아이도 보신 대로 금은 너무 좋죠. 환상적입니다. 완벽한 금이고요. 보면은 수형도 좋고 사이즈도 좋습니다. 요 아이 강추드립니다. 독도입니다. 옆에서 본 모습이고요. 요 아이도 뿌리는 내려져 있습니다. 요 아이 전체 사이즈를 보면은 9cm입니다. 25번 독도 가격 15만원에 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오늘 준비한 아이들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